구조 본문은 사십칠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이 없는 정통교리는 겉으로 아무리 생명력이 넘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영혼을 죽음으로 이끕니다. 그리스도는 아무도 구원의 기쁨에서 제외시키지 않으시지만 자신들의 죽은 교리를 붙드는 자들은 스스로를 제외시켜버립니다. 더욱이 그들은 성자 하나님을 부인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 마음 안에 거하심으로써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하는 성령 하나님도 부인합니다. 성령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제시하시며 그리스도의 모든 유익들을 적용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세례식 때 앞서 언급했던 세례의식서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성령님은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게 하실 것이라고 확신시켜 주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마침내 영생에 들어가 택자들의 모임 가운데 흠이나 주름 잡힌 것이 없이 함께 있게 될 때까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 즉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의 삶을 매일 새롭게 하시는 유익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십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거하시는 곳에서 일하십니다. 그분은 죽은 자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활동은 영혼의 생명을 향한 울부짖음을 낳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 역설로 다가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면 성령 하나님을 소유하게 될 거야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경험적으로는 성령께서 어떤 사람 안에 거처를 정하시면 그 사람은 성령이 필요함을 느끼게 되고 변화가 따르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면 교회 가는 일이 활기차게 되고 설교가 나를 향한 말씀으로 들리게 되고 하나님의 법이 우리를 정죄하고 성경의 약속이 우리를 이끌게 되며 말씀이 새로운 생명을 입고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의 감정을 뛰어넘는 깊은 충격으로 느끼게 됩니다. 성령의 일하심은 우리의 마음 중심에 영향을 끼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성령님의 일하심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그분과 하나가 되고 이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음으로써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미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에 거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 벨직 신앙고백서 제구 조는 참된 교회는 사도들의 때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유대인들과 이슬람 교도들에 대항하여 또한 마르키온, 마니, 프락세아스, 사벨리우스, 사모사타, 아리우스 등과 같이 정통파 교부들에 의해 정당한 정죄를 받았던 거짓 그리스도인들과 이단자들에 대항하여 이 거룩한 삼위일체 교리를 지키고 보존해왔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신약교회가 탄생한 후 처음 사 세기 동안에 그리스도의 신성과 성령 하나님이 특별히 공격을 받았고 안타깝게도 지금도 여전히 그러합니다. 근대 신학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영화롭게 하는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으려 하고 인격적인 하나님이신 성령에 대한 개념을 조롱합니다. 참으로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몇몇 큰 교회들이 이 이단 교리를 받아들였지만 이에 맞서 참된 교회, 즉 이러한 이단들을 알아보고 정죄하는 교회들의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어떻게 교회가 이어져 왔겠습니까? 신약교회가 시작된 이래로 하나님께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살아있고 성장하는 자신의 교회 안에 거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시는 방법이며 이것이 교회가 그분을 필요로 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초대교회의 신조들에서부터 자신을 드러내신 방법이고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개혁교회로서 이러한 풍부한 유산을 가졌음에 감사해야 할 이유입니다. 누구도 이것을 우리로부터 빼앗지 못하게 합시다. 최소한 이 풍성한 진리로부터 스스로를 제외시키는 자들 가운데 들어가지 않도록 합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자신의 교회에 영원히 거하십니다. 그분께서는 교회 건물에 또는 종교 회의장에 거하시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지체들의 마음 안에 거하십니다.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낍니다. 그러한 마음은 성경에 드러난 하나님의 계시에 동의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고백에 아멘이라고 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